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 붙들고 주의 말씀대로 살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모든 사랑하는 권속들에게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큰 복을 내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산책하기 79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20절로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한 부자가 살았습니다. 이 부자에게 큰 밭이 있었고 큰 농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해는 아주 농사가 잘 되어서 크게 풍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창고를 헐고 더 큰 창고를 지어놓고 그 수확물을 다 창고에 넣어두고 기뻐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몇 년 동안은 밥 굶을 일이 없다. 걱정이 없다. 얼마나 많이 수확을 했든지 창고가 가득 차고 넘쳐서 몇 년 동안 아무 걱정 없이 살 수 있겠다. 그렇게 말을 한 것이죠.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야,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내가 너의 영혼을 찾아갈 것인데 그리하면 저 쌓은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사람은 자기 육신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입니다. 자기 육신을 위해서 그 재물을 쌓아두고 육신을 위해서 육신을 섬기며 그렇게 쾌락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이죠. 영혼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재물을 쌓고 창고를 지어서 더 크게 지어서 재물을 쌓아두고 이 땅에서 평안하게 남은 인생을 살고자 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혼의 문제였습니다. 영혼의 문제. 자신의 모든 것을 육신에 쌓아두고 육신을 겨냥하여서 그것에 투자하고 육신대로 살고자 했던 이 사람이 놓치고 있는 한 가지는 바로 영혼의 문제였습니다. 자기 영혼이 말라 죽어가는 사실을 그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자기 영혼이 피폐해져가고 있는 것을 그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21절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두었다는 말이죠. 나아가 하나님께 대해서 재물을 쌓지 않았다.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하지 못한 삶을 살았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자기를 위해서 부유한 삶을 살고 자기를 위해서 풍요로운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께 대해서는 아무런 부유한 삶을 살지 못했다. 하나님께 대해서 아무런 재물을 쌓아두지 못했다. 하나님의 창고에 재물을 쌓아두지 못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바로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자기에게 대해서 부유하고 자기에게 대해서 많은 재물을 쌓아두었지만 하나님께 대하여는 아무런 재물을 쌓아두지 아니한 이 사람이 바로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영원한 세계가, 영원한 나라가 펼쳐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의 삶이 끝나고 언젠가 우리가 주 앞에 설 텐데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한 삶을 사십니까? 아니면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이 땅의 삶에만 투자하고 이 땅의 삶에만 부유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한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천국의 재물을 쌓아둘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이 칭찬하시는 지혜로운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께 칭찬받는 영원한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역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업에 투자하고 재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투자하고 천국의 재물을 쌓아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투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업을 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그가 하나님의 사업에 부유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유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부유한 자가 되어서 이 땅과 함께 그 재물이 멸망하고 그 재물이 다른 사람의 것이 되는 것을 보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재물을 쌓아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업을 하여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아서 주님께 칭찬받는 그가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것을 어디에 투자하십니까? 어디에 드리고 있습니까? 이 땅과 함께 멸망할 것에 드리고 있습니까? 이 땅과 함께 멸망할 육체에 자기에게 드리고 있고 자기에게 투자하고 자기의 것에만 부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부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업에 투자하고 하나님의 창고에 들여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서 주님께 칭찬받는 지혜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곧 이제 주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간은 더 빨리 흘러갈 것입니다. 주 앞에 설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잘했다고 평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잘 못했다고 어리석은 삶을 살았다고 책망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앞에 서서 주님을 선택할 것인가, 이 땅을 선택할 것인가 결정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고 영원한 삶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어리석은 부자처럼 이 땅과 함께 멸망할 것에 투자하고 거기에 부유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영원한 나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업에 투자하여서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재물뿐만 아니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정성과 우리의 모든 것을 주 앞에 드려서 주님께 칭찬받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투자고 가장 효과적인 부유함입니다. 주님께 부유하십니까? 주님께 부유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칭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인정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이렇게 지혜로운 삶을 살아서 주님께 투자하고 주님께 부유한 삶을 살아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